토목기사 철근 콘크리트 및 강구조 자주 출제되는 핵심 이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1장부터 볼 텐데요. 자, 철근과 콘크리트의 성립 조건이 있습니다. 자, 철근과 콘크리트의 성립 조건, 일단은 출제되었었던 문제로만 따지면 가장 출제율이 높죠, 1단원에서. 자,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가 잘 나오겠어요? 철근과 콘크리트가 잘 성립되는 조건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라고 나옵니다. 일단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압축력은 콘크리트가 부담하고 인장력은 철근이 부담한다. 이거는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알아요. 근데 문제에서 어떻게 출제가 되냐면 이렇게 똑같이 안 나오고, 자, 콘크리트 힘 계산에서는 인장 강도를 무시한다. 이거를 왜 한번 곱씹어 보는지 전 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자, 여러분들 콘크리트 힘 계산에서 당연히 인장 강도 무시하는 거 아니에요? 왜? 인장 강도는 뭐가 담당하는 거니까? 철근이 담당하는 거니까 방금 했던 말이랑 이 앞에 1번이랑 상통하는 문장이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어렵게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2번 그 부착성이 좋다도 맞는 말이고요. 두 번째, 콘크리트 피복에 의해 철근이 부식이 방지된다. 즉 이 뜻은 뭐냐면 이제 콘크리트 안에 묻혀있는 철근들 있죠. 이게 부식이 되지 않는다는 얘기고요. 세 번째, 온도 변화, 열팽창 계수죠. 온도 팽창 계수, 열팽창 계수는 뭐랑 같아? 거의 같다. 뭐가? 콘크리트의 열팽창 계수와 그리고 철근의 열팽창 계수는 거의 같다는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되고요. 이 열팽창 계수 대신 어떤 말로 낚시를 많이 하죠? 탄성계수라는 아주 못된 말로 뭐 거의 비슷하다라고 하는데 절대 탄성계수 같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콘크리트의 온도, 철근의 온도 나와있는데 아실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조금 우리가 좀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음 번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균 압축 강도로 나와 있는데, 자, 예전에는 FCU라는 말을 많이 썼지만 지금 뭘로 바뀌었어? FCM으로 바뀌었죠? 자, 이걸로 좀 바뀌었다는 거 좀 기억만 좀 해주시고요. 자, 공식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FCK에다가 델타 F만 더해주시면 되세요. 자, 근데 여기서 기준이 바뀌었죠. 어떻게? FCK가 40메가파스칼 이하일 때, 그리고 60메가파스칼 이상일 때입니다. 그러면 FCK가 40메가파스칼일 때는 델타 F가 4메가파스칼이에요. 그 뜻을 예로 들면 FCK가 만약에 36메가파스칼이면 얘는 뭘 더해주는 거야? 그렇지, 4메가파스칼을 더해줘서 평균 압축 강도를 더 구해주시면 돼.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FCK가 66이다. 그럼 뭐야? 그렇지, 60메가파스칼 이상이면 델타 F가 6메가파스칼이니까 플러스 6을 해줘서 72다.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질문은 뭐냐면 40과 64일 때는 어떻게 해주냐라고 되어 있는데 직선 보간이라고 되어 있죠. 자, 직선 보간이란 말도 솔직히 어렵습니다. 그렇게 풀 필요도 없어요. 그럼 뭐만 생각해 주시면 되냐면 직선 보간한 값을 계산해 보니까 아, 얘들을 어떻게 구하면 된다는 거야? 그냥 얘네들은 FCK에다가 플러스 델타 F가 0.1 FCK가 되더라는 거예요. 계산을 해보니까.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FCK가 50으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출제되었었던 문제고요. FCK가 50메가파스칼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50 더하기 50 곱하기 0.1이니까 5만 더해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55메가파스칼이 한번 나온 적이 있고요. 뭐 52다 이러면 어떻게 돼? 52 더하기 0.1 곱하기 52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52 더하기 5.2니까 57.2메가파스칼이 FCK가 52일 때의 평균 압축 강도구나. 이런 식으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량 콘크리트 계수예요. 자, 잘 나오는 문제고요. 경량 콘크리트 계수. 자, 솔직히 뭐 그렇게 잘 나오진 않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laughs> 2016년에 처음 출제했던 문제가 바로 이 공식이에요. FSP, 뭐죠? 쪼개짐 인장 강도입니다. 쪼개짐 인장 강도랑 FCK를 둘 다 주어줬을 때 람다를, 즉 경량 콘크리트 계수를 구하라는 문제가 출제가 잘 돼요. 이 밑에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그냥 기억만 좀 해주시고요. 그냥 잘 나오진 않지만 1번이 제일 중요하죠. 그래서 공식이 0.56 곱하기 루트 FCK분의 FSP로 구해주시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보통 중량 콘크리트가 1이기 때문에 1보다 커서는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도 출제가 잘 되기 때문에 2016년 1회차 때 처음 출제됐었고, 그리고 간혹 한 4번 정도 출제됐습니다. 여태까지. 근데 이걸 또 엮어서 나올 수가 있는데, 이제 람다 들어가는 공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정착 길이 구하는 문제도 있을 거고, 그리고 람다를 들어가는 문제가 있으면 무조건 이거를 써서 나올 수도 있어요. 한 번 출제 그렇게 됐었습니다. 이거를 같이 엮어서 나오는 문제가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1단원의 마지막이죠. 철근의 피복 두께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철근의 피복 두께 같은 경우는 바뀌었어요. 이번에 규정이 또. 자, 피복 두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 피복 두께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내구성과 내화성과 부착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래요. 기억을 좀 해주시고, 피복 두께의 정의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이 뜻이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콘크리트 이렇게 있어요. 그쵸? 그리고 철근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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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제가 박아줄 겁니다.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피복 두께냐? 그럼 이거를 제가 조금 확대를 해봤더니 철근이 분명히 이렇게 존재하겠죠. 그쵸? 그리고 콘크리트 표면은 분명히 이렇게 존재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철근에서, 이 가장 가까운 철근에서 이 표면, 가장 콘크리트와 가까운 표면까지의 거리를 우리는 뭐라 한다고? 바로 이거를 피복 두께라고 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피복 두께에 대한 정의가 밑에 나와 있고요. 뭐 좀 TMI지만 이 철근과 철근과의 간격은 좁을수록 좋아요, 넓을수록 좋아요? 좁을수록 좋다까지 좀 정리해 두세요. 아시겠죠? 촘촘하게 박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러면 수중에서 타설하는 콘크리트는 몇 밀리다? 100mm다. 이거는 바뀌지 않았어요. 자, 근데 흙에 접하여 콘크리트를 치는 영구히 흙에 묻혀있는 콘크리트가 80mm였는데 이번 2022년에 75mm로 뭐가 됐다? 개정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흙에 접하거나 옥외의 공기에 직접 노출되는 콘크리트는 D16 이하 철근과 D29 이상 철근 나와 있는데 이것도 바뀌었어요. D16, D15, D29였는데 이번에 두 개로 D16, D29죠. 오히려 더 좋게 바뀌었죠. 근데 50과 40으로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건 여기까지만 조금 기억을 해주시면 많이 기억을 한 거다라고 좀 정리를 해두고 싶어요. 그래서 뭐 나머지는 이 정도는 기본적이고, 이건 더 외워주실 수 있는 분들은 좀 암기를 좀 부탁드리고, 나머지 42, 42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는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이제 출제가 된다면 대부분 여기서 많이 바꾸죠. 혹은 여기서 말장난을 많이 치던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만 조금 좀 기억을 좀 해주시고, 나머지는 시간 있을 때, 좀 더 시간 있을 때, 여유 있을 때 외워주셔도 충분합니다.